AS 오토 드라이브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평소처럼 네 바퀴 달린 자동차는 아니지만 파워, 정밀한 엔지니어링, 그리고 은밀한 퍼포먼스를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봐야 할 영상입니다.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바로 별표 별표 2026년형 ROKS 도산안창호함 SS-083 별표 별표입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 공격형 잠수함으로 도산안창호급의 첫 번째 함정입니다. 쉽게 말해 바다 위의 슈퍼카라고 할 수 있죠. 조용하지만 강력하고 놀라운 기술이 집약된 최첨단 무기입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도산안창호함은 눈에 띄지 않는 디자인을 추구합니다. 길이 약 83.5m, 폭은 9.6m 정도로 수중에서의 음향 탐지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된 외형을 갖추고 있어요. 선체는 레이더 반사율을 낮추는 특수 흡수 소재로 구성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무광 다크톤의 마감 처리로 은밀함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반짝이는 도색이나 장식은 없고 순수하게 기능 중심의 설계입니다. 정말 조용한 암살자 같은 느낌이에요. 잠수함의 상부 구조물인 세일, 돛대 부분, 도 날렵하게 디자인되었으며 전통적인 잠망경 대신 최신 광학 마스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고해상도 광학 및 적외선 센서가 통합돼 수면 위로 거의 나오지 않고도 주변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죠. 전체적인 인상은 위압적이면서도 정제된 마치 무장을 갖춘 롤스로이스 레이스를 보는 느낌입니다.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볼게요. 도산안창호함은 단순히 조용하기만 한 게 아닙니다. 전방에는 533mm 어뢰 발사관 6문이 설치되어 있고 대함미사일, 중어뢰, 지상 공격용 순항미사일까지 발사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한국형 수직발사 체계 KVLS인데요. 이 시스템을 통해 최대 10기의 수직발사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적의 지상 목표물도 수중에서 은밀하게 타격할 수 있죠. 추진 시스템은 디젤 전기 복합 방식이며 핵심은 공기불요 추진체계 AIP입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수면으로 떠오르지 않고도 최대 20일간 수중 작전이 가능합니다. 기존 잠수함보다 훨씬 조용하고 오래 버틸 수 있는 구조죠. 비유하자면 내연기관에서 전기차 모드로 전환한 느낌입니다. 그것도 항공모함을 격침시킬 수 있는 전기차요. 작전 반경도 놀랍습니다. 한 번 연료를 채우면 1만 해리 이상 항해할 수 있으며 수중 최대 속도는 약 20노트입니다. 이 정도 크기의 잠수함 치고는 굉장히 민첩한 편입니다. 수면 속도가 조금 낮긴 하지만 본래 수중 작전에 최적화된 모델이니 감점 요소는 아니죠. 조종 성능도 우수해서 좁은 해역에서도 정밀하게 회전하거나 급강하할 수 있습니다. 큰 몸집에도 불구하고 민첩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내부는 예상대로 군사 목적의 효율성과 기능성이 최우선입니다. 공간은 협소하지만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으며 모든 설비는 목적 중심으로 배치되어 있어요.
조타실, 지휘소에는 최신형 멀티터치 디스플레이가 설치되어 있어 아날로그식 버튼과 레버 대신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반응 속도와 실전 운용 효율성을 모두 잡은 설계입니다. 승조원은 약 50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고 침실은 다소 좁지만 방음과 단열 처리가 잘 되어 있어 장기 작전 중에도 피로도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식당, 주방, 간이 체력 단련실까지 마련되어 있어요. 조명은 생체 리듬을 고려한 조도로 조정 가능해 장기간 작전 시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전투정보통제실입니다. 여기가 바로 이 잠수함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소나, 레이더, 통신, 전자전 시스템이 모두 이곳에서 통합 운영됩니다. 전략 수립부터 타격 결정까지 모든 지휘가 이곳에서 이뤄집니다. 마치 최신 항공기 시뮬레이터처럼 깔끔하고 직관적인 레이아웃이 돋보이죠. 기술적인 부분도 짚어보죠. 2026년형 도산안창호함은 측면 소나와 예인형 소나 등 다양한 탐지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멀리 있는 적 함정도 먼저 포착할 수 있습니다. 외부 소음을 줄이기 위한 음향 은폐 설계는 물론 내부 기계의 진동까지 최소화하는 구조로 설계돼 있어 은밀함이 한층 강화됐습니다. 통신 장비도 강력합니다. 위성통신, 암호화 데이터링크, 수중통신 시스템까지 완비돼 있어 독립작전은 물론 다른 함정들과 연동한 합동작전도 가능합니다. 방어 시스템으로는 어뢰 회피용 decoy, 음향 jamming 장치 등이 있어 위협 상황에서도 자율적인 생존 능력을 보유하고 있죠. 말 그대로 바닷속의 스텔스 폭격기입니다. 가격도 궁금하시죠? 도산안창호함 한 척의 가격은 약 9억에서 12억 달러 사이로 추정됩니다. 개발비, 무장 시스템, 기술 통합 비용까지 포함된 가격입니다. 일반인이 접근할 수 있는 가격은 아니지만 전략 자산으로서는 가성비가 꽤 괜찮은 편입니다. 핵잠수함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실전 능력이 뛰어납니다. 무엇보다 이 잠수함은 대한민국의 방산 자립을 상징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대우조선해양에서 건조한 이 함정은 설계부터 제작, 통신 및 센서 시스템, 소프트웨어까지 전부 국산화된 모델입니다. 기술적으로도 매우 큰 도약이며 세계적으로도 주목받는 플랫폼입니다. 총평하자면 2026년형 도산안창호함은 공격력, 항속력, 은밀성, 승조원 운용 효율성까지 모든 면에서 매우 우수한 점수를 줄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미래 확장성을 고려한 모듈형 설계까지 더해져 운용 가치도 매우 높습니다. 평시에는 정찰 및 훈련, 유사시에는 장거리 타격 및 제해권 확보까지 가능한 다용도 함정입니다. 자동차와 비교하자면 이 잠수함은 마치 해상의 코닉세그 예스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덩치는 작지만 기술력과 성능은 슈퍼파워 못지않은 전천후 하이엔드 플랫폼입니다. 결론적으로 은밀함과 파워, 기술력을 하나로 묶은 미래형 공격 잠수함을 찾고 있다면 도산안창호 SS083은 단연 최고의 선택입니다.
단지 대한민국 해군의 전력 증강을 넘어서 글로벌 해양 전략에서도 기준점을 제시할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평소 자동차 위주로 리뷰하는 채널이지만 가끔 이렇게 특별한 기계도 소개해드릴 테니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AS 오토 드라이브였습니다. 바다 아래든 도로 위든 세상을 움직이는 모든 기계에 대한 호기심을 놓치지.